예, 이 저녁 심야 기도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이전에 그 평범했던 생활로 돌아가기 힘들 것이다 라고 입을 모아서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십구라는 유례없는 큰 전염병으로 아무도 가보지 않았던 전인미답의 길을 우리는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떤 믿음과 어떤 자세로 이런 위기의 상황을 살아나가야 할까요? 함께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고 교제하는 시간이 들어 줄어든 만큼 우리는 개인의 경건 생활에 더욱 힘써야 할 것입니다. 각정과 가정과 직장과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일상의 그 현실 속에서 더욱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면서 일상의 예배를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온라인 예배와 오프라인 예배를 넘어서서 모든 곳에서 드릴 수 있는 온라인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넘어서서 온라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던 한 사람, 한 가정이 나옵니다. 그 사람은 바로 가이사랴의 지방에 있는 백부장 고넬료의 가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고넬료의 가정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방인 최초로 온 가족이 세례를 받는 가정이 되었고 또 이방인의 선교의 문을 여는 그런 귀한 믿음의 가정이 되었습니다. 이 고넬료의 가정을 통해 로마와 전 유럽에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 고넬료의 가정처럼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확장시켜 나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을 받는 우리 모든 영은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고넬료의 가정은 어떤 가정이었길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그 일에 귀하게 쓰임 받았을까요? 먼저 첫 번째로 고넬료의 가정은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고넬료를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로마의 군대의 백부장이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성경에 보면 몇 명의 백부장들이 나오는데 이 백부장들은 대부분 칭찬을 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가버나움에 있던 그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에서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라고 칭찬하시면서 그의 죽어가는 하인을, 그의 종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처형을 담당했던 그 백부장은 다른 사람들은 다 예수님을 조롱하며 비난했지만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라고 조롱을 하였지만 이 백부장은 이분이야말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나오는 율리오라는 이 백부장은 바울의 로마 호송을 담당했던 백부장이었는데 바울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의 계략을 알고 이 바울을 빼돌려서 바울의 생명을 지켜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성경에 나오는 대부분의 백부장들은 칭찬을 받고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군인이라는 질서와 충성심으로 가득한 체계 속에서 살아서 그런지 그들의 믿음은, 믿음은 남달랐고 굳건하였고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그런 굳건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고넬료도 칭찬받는 그런 백부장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이 고넬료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 고넬료는 경건하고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경건하다라는 이 말은 원어로 유세베스라는 단어인데 움츠리다, 공경하다, 경외하다라는 뜻입니다. 즉 이 고넬료는 신앙심이 깊은 독실한 크리스천으로 하나님만을 공경하며 경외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 고넬료는 혼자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아니라 온 집안이 함께 더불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면서 전도하기 가장 어려운 사람은 누구일까요? 전도하기 가장 어려운 사람은 바로 가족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가족은 우리의 생각, 사생활, 성품, 성격 모든 것을 가까이에서 보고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말과 정성과 행동으로 가족을 전도하기란, 가족을 변화시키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고넬료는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가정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고넬료로 하여금 그 모든 가족들을 전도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것은 이 고넬료가 온 집안을 구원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희생과 노력을 들였을까요? 이 고넬료는 그 온 집안을 구원하시기, 구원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오랜 세월 기도했을까요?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보다 더 많은 눈물과 희생과 정성이 있었을 것입니다. 고넬료의 가정, 가정과 같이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 이 자리에 혼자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 성도님들의 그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올해가 가기 전에 온 가족이 함께 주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넬료는 그의 가족들뿐만이 아니라 그에게 속한 하인과 또 그의 부하들도 이 고넬료의 경건을, 신앙을 인정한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본문에 보면 고넬료의 하인과 부하들까지도 모두 다 경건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물질과 짐승과 같이 취급을 받았던 이 하인들에게 이 고넬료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의 성품과 인격이 얼마나 좋아, 좋았는지 쉽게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고넬료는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온 집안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그에게 속한 하인과 종들까지도 그의 믿음을 인정하고 그가 믿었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경건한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신실한 믿음이 좋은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이 시간 함께 예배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우리의 가족, 또 우리의 이웃들, 우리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에게 믿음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신실한 크리스찬으로 인정을 받는 경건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고넬료의 가정은 많은 구제와 항상 기도하는 가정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
고넬료는 삶과 신앙이 일치된 균형 잡힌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고넬료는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고넬료는 행함과 진실함으로 이웃을 섬겼습니다. 그 행함과 진실함이 구제라는 행동으로 나타난 것이죠. 그리고 고넬료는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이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형식적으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고넬료는 예수님처럼 습관을 쫓아 항상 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그의 그 진실한 구제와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삼 절과 사 절 시작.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아멘. 고넬료는 매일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던 중에 환상을 밝히 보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고넬료가 티비를 보다가 스마트폰을 하다가 쇼핑을 하다가 환상을 본 것이 아닙니다. 기도를 하다가 경건하게 매일 습관을 쫓아 기도하던 중에 주님의 음성을 듣고 환상을 보게 된 것이죠. 이 밤에 간절하게 기도하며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하다가 주님의 말씀을 듣다가 주님을 만나 뵙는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넬료는 기도하다가 환상 중에 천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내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날 고넬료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구제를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구제와 기도를 하는 것은 아니죠. 어떤 사람의 기도는 바로 응답을 받는데 어떤 사람은 응답을 받지 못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구하여도 응답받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기뻐 받으실 만한 상달되는 기도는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모든 것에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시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도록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넬료와 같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는 기도와 구제를 하는 우리 모든 영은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고넬료와 같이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고 하나님께 상달되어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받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고넬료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아멘. 고넬료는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천사로부터 음성을 듣습니다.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있고 그 집은 해변에 있다라고 천사는 구체적으로 분명하게 말씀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가르쳐 주실 때에 막연하게 가르쳐 주시지 않습니다. 구체적이고 분명하고 확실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셨음에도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순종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을 통해서 혹 다른 사건을 통해서 다른 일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고넬료에만, 고넬료에게만 환상을 보여주신 것이 아닙니다. 고넬료와 함께 베드로에게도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베드로는 부정한 짐승을 잡아먹으라 라는 그 환상을 세 번이나 보고 난 후에 그의 편견과 고정관념을 깨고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야 할 백성임을 깨닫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고넬료가 보낸 그 종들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이방인들을 향한 전도의 문을 비로소 활짝 열게 됩니다. 고넬료와 같이 또한 베드로와 같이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의 어떤 말씀에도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우리의 편견과 고정관념을 다 내려놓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이라는 확신이 들었을 때에 즉시 순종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복음 전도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고넬료와 같이 경건한 사람, 기도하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 밤에 기도하는 우리의 가정이 고넬료와 같이 하나님의 그 귀한 사역에 쓰임 받을 수 있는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넬료와 같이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되시고 우리가 하는 구제와 기도가 하나님 앞에 다 상달되어 응답되기를 바랍니다. 이 저녁에 기도하다가 주님의 환상을 보고 기도하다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마지막 때에 고넬료의 가정과 같이 경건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을 받는 저와 우리 모든 영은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